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네, 1월 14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9장 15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나타난 기브온 주민들과 조약을 맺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기브온 주민들을 해치지 아니하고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종이 되기로 그렇게 조약을 맺은 후에 15절 말씀이 끝이 났습니다.
이 조약이 맺어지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러 가기 위해 그렇게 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기브온 민족들이, 기브온 주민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헤렘의 그 의미가 뭐였죠? 그들을 다 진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브온 주민들과 했던 조약, 했던 약속이 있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브온 주민들을 해칠 수가 없었습니다. 어찌됐든 이스라엘은 이 기브온 주민들과 했던 이 약속이 물론 실수긴 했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언약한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믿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언약을 맺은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들을 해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들을 책망합니다. 너희들은 왜 우리를 속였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24절에 보시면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였다. 우리가 그렇게 속일 수밖에 없었던 까닭은 주 하나님이 그의 종 모세에게 명하신 것이 참으로 사실임을 우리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다 이스라엘 사람에게 주라고 명하셨고 이스라엘 사람이 보는 앞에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을 다 죽이라고 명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들어서 알았습니다. 우리가 속임수를 쓸 수밖에 없었던 것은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 때문에 목숨을 잃을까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 기브온 주민들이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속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가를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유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하셨던 것이 그것이 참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기브온 주민들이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죠? 너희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내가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약속하셨던 바로 그 약속이 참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기브온 주민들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것이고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명령하셨고 하나님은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기브온 주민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브온 주민들은 이것이 우리에게 그대로 실현이 될 것이 두려워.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일 수밖에 없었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기브온 주민들에게는 어찌됐든 그들의 행동이 누군가를 속이는 잘못을 범하기는 했지만 그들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믿음이 생동하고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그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고 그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를 이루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 기브온 주민들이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헤렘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 이 기브온 주민들의 구원은 무엇으로 말미암은 것이었어요? 이들의 거짓말로 인한 이들의 노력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보면 이들 안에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리고에서 봤던 라합의 이야기가 굉장히 비슷하죠. 여리고에 있었던 이 라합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라합이 이스라엘의 그 정탐꾼을 숨겨주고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이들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라합의 믿음을 보시고 라합의 가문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브온 주민들을 구원하신 것은 이 거짓말까지 동원해 가면서 구원받기 위해 몸부림쳤던 이들의 공로 때문에 이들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을 진짜로 믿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믿는 믿음이 그들 안에 생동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기브온 주민들을 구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기브온 주민들과의 이 조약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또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이 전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진멸하라고 헤렘을 명령하셨지만 하나님의 이 헤렘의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헤렘의 목적은 잔인하게 인종을 청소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영토, 지난주에 제가 국가의 3요소를 여러분들과 나누었죠. 국가의 3요소는 영토, 국민, 주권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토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잔인하게 가나안 백성들을 쓸어버리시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기브온 사람들이 거짓말을 한 건데 분명히 기브온 사람들은 거짓말을 한 것인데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잠시 생각을 해보면 이건 그대로 우리에게 대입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구원을 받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에게 어떤 공로가 있고 우리에게 자격이 있고 우리가 잘한 것이 있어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자격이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브온 주민들도 마찬가지죠. 기브온 주민들은 이 거짓말까지 동원하면서 이렇게 했던 그들은 자격이 없는 존재였지만, 그들은 심지어 이방인이었고 자격이 없는 존재였지만 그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보시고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보며 우리 또한 자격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그 손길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묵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될 묵상 포인트는 이 두 가지에 더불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조건 없는 사랑으로 구원을 받은 그 구원의 은혜를 받은 존재로서 우리는 오늘 하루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의 자리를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묵상할 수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의 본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해 보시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